국경의 긴 터널을 빠져나오자 설국이었다.
The first day I saw you since long ago, I still remember it was so cold.
물론 이 유명한 도입부의 배경은 홋카이도가 아닌 니이가타현이지만 하얗게 눈이 내린 아사히카와를 처음 본 그 심정은 이 문장으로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다.
Asked me, can you right on me?
아침에 기차를 탔을 때만 해도 홋카이도에 오지 말 걸 그랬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는데 겨울 홋카이도 여행은 내가 살면서 꼭 해보고 싶은 일들 중 하나였다.
We left. It's been a couple years
새하얗게 눈으로 덮인 세상을 여행하고 색다른 음식들과 온천을 경험해보고 싶었다.
But we changed.
비행기에서 홋카이도가 배경인 소설을 읽으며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벌써부터 마음이 두근거렸다.
사계절이 아름다운 홋카이도 여행 목적지 삿포로에 도착했습니다.
이런 광경을 상상하면서. 입국 심사를 마친 다음 첫날의 목적지인 오타루행 기차를 탔을 때에는 이미 해가 진 뒤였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다. 이곳이 한국보다 많이 동쪽이라서 해가 오후 4시면 떨어진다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아무리 봐도 거리에 눈이 안 보인다. 일기예보에서 분명 눈이라고 했으니 오타루에 도착하면 볼 수 있겠지. 하지만 기차로 1시간 반을 달려 도착한 오타루에서도 눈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다. 1년 만에 해외여행을 간다는 생각에 어젯밤에 한숨도 자지 못했었는데 잔뜩 들떠서 느끼지 못했던 피로가 갑자기 한꺼번에 몰려왔다. 숙소를 오타루역 바로 앞으로 잡아서 다행이었다. 작년 간사이 여행 때 먹었던 규카츠를 잊지 못해서 첫 끼니로는 규카츠를 먹으러 갔다.
How much time do I have to wait?
わかんない。
Okay.
가게를 나와서 잠깐 정처 없이 떠돌다가 결국 2차로 가려고 했던 이자카야로 향했다. 중년 여자분이 혼자 운영하시는 작은 가게였다. 현지 느낌이 진하게 나서 좋았다. 주문을 하고 가게를 둘러보니 추운 지역에 왔구나 하는 느낌이 든다. 일단 시메사바가 먼저 나왔다. 고등어의 지방과 식초의 새콤한 맛이 어우러져 정말 끝도 없이 먹을 수 있다. 잘 알아듣지는 못하지만 여주인분과 손님들이 차분히 대화하는 모습도 정겨운 느낌이었다.
炭火で焼いた大きな豚のロースにタレをたっぷりかけた料理。まずいわけがない。
음식도 맛있고 친절해서 이번 여행에 좋은 시작이 된 가게였다. 언젠가 다음에 오타루에 또 오게 되면 다시 방문해봐야겠다. 배부르게 먹고 오타루 운하를 조금 걷다가 홋카이도 여행의 첫날을 마무리했다. 일찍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왔다. 카이센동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고 들어서 스킵할 수가 없었다. 평소에 나였다면 7시 이전에 일어나는 것은 상상도 못했을 텐데 번쩍 눈이 떠지는 것이 신기했다. 밥을 먹으며 일본어로 나오는 아침 뉴스를 들으니 지금 외국에 있다는 것이 다시 한번 실감이 났다. 오늘은 기차를 타고 아사히카와로 간다. 오타루에서 눈을 보지 못해 약간 실망했지만 오늘 가는 아사히카와는 내륙 지방이니 눈을 볼 수 있을지도 모른다. 내가 사는 제주도도 해안 지역은 눈이 금방 녹지만 한라산 기슭 중산간 지역은 제법 오래 남아있으니 말이다. 아사히카와로 가는 기차에서 넓게 펼쳐진 평원에 내려앉은 눈을 본 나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이제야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는 듯한 느낌. 기차에서 소설을 읽었지만 도저히 집중할 수가 없을 만큼 이때의 나는 설레고 있었다.
Had a good thing going and laid it all down.
아사히카와역에 내리자마자 렌트카를 빌렸다. 한국에서도 운전을 시작한 지 반년이 안 된 터라 일본에서 운전을 한다는 것은 나에게 큰 도전이었다. 두려움을 무릅쓰고 시도할 만큼 이번 여행은 되게 중요하다. 아침을 일찍 먹고 이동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돌아다니기 전에 배를 채우기 위해 홋카이도의 명물 수프 카레를 먹으러 왔다. 묽은 질감의 카레에 구운 토핑이 올라가는 것이 특징이다. 뜨끈한 국물이 들어가니 영하의 추위에 얼었던 몸이 풀리는 것이 느껴진다. 그리고 구운 브로콜리가 신기하게도 엄청나게 맛있었다. 평소에는 거들떠보지도 않는데 말이다. 이런 말이 내 입에서 나올 거라고는 생각해 본 적도 없지만 닭고기보다도 훨씬 맛있었다. 홋카이도에서 수프 카레가 만들어진 이유를 충분히 알 수 있었던 식사였다.
점심을 먹은 뒤에는 비에이로 향하기 위해 237번 국도를 탔다. 비에이는 중부 홋카이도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홋카이도 하면 생각나는 유명한 장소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이곳을 돌아다니기 위해 렌트카를 빌린 것이나 다름없었다. 아사히카와에서 30분 정도 달려 세븐스타 나무가 있는 곳에 도착했다. 1976년 일본의 담배 광고에 나와서 유명해진 나무라고 하는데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어 아름다운 모습은 아니었다. 유명세에 비해 실망스러웠지만 내게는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았다. 그토록 보고 싶었던 설국으로 변한 홋카이도의 압도적인 모습을 드디어 내 눈으로 보았으니까. 사실 꽤 많이 후회했었다. 눈이 절정인 1월에 올 걸 그랬나. 이번에 설경을 못 보면 다시 1년을 기다려야 할 텐데. 태어나서 두 번째 해외여행, 나 혼자 와서 차를 빌리는 위험을 감수하고까지 보고 싶었건만. 평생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를 이대로 이루지 못한 채 돌아갈 것만 같았다. 염원하던 드넓은 설원을 끝내 목도한 지금 나는 세상을 가진 기분이다. 하지만 이제 홋카이도에 온 지 이틀이 지났을 뿐이다. 지금부터는 조금 편한 마음으로 즐겁게 여행해봐야겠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해발 1300m 설산 위에서 잘 생각이다.